한 남자가 어느 날 좁은 골목길을 걷다가 이상한 간판을 발견했다. 시간을 파는 상점이라는 글씨가 희미하게 새겨져 있었다. 호기심이 생긴 그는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다. 상점 안은 오래된 시계와 모래시계로 가득했고 한쪽 구석에는 수수께끼 같은 노인이 앉아 있었다. 노인은 남자를 보며 말했다.
과거의 시간을 팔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미래의 시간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남자는 당황하며 물었다.
과거의 시간을 판다고요? 그게 무슨 말씀이죠?
노인은 차분하게 설명했다.
당신이 후회하는 순간, 아픈 기억, 실패한 시간을 내게 팔면 그 대가로 미래의 시간을 더 드릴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거죠.
남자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는 과거에 많은 후회와 아픔이 있었다. 실패한 사랑, 놓친 기회, 상처받은 관계. 그 모든 것들이 그를 짓누르고 있었다. 그는 노인에게 말했다.
좋아요. 제 과거의 시간을 팔겠습니다.
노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작은 모래시계를 꺼냈다.
이 모래시계에 당신의 후회를 담으세요. 그러면 그 시간은 사라지고 대신 새로운 시간이 당신에게 주어질 겁니다.
남자는 눈을 감고 과거의 아픈 기억들을 하나씩 떠올렸다. 모래시계는 그 순간 빛나며 그의 기억들을 흡수했다. 다음 날 남자는 깨어나자마자 이상한 변화를 느꼈다. 과거의 아픔이 희미해졌고 마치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그는 기뻤다.
이제야 진정한 자유를 얻었어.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이상함을 느꼈다. 그는 과거의 기억들이 점점 더 흐릿해지자 자신이 누구인지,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조차 잊어가기 시작했다. 그의 삶은 빈틈투성이가 되어갔다. 어느 날 그는 길을 걷다가 어린아이가 넘어져 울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는 아이를 도와주며 말했다.
괜찮아. 다칠 뻔했지만 이제는 안전하잖아.
그 순간 그는 문득 깨달았다. 과거의 실패와 아픔이 없었다면 그는 지금 이 아이를 도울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지 못했을 거라는 것을. 그는 서둘러 시간을 파는 상점으로 돌아갔다. 노인은 여전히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 남자는 말했다.
제가 팔았던 시간을 돌려주세요. 그 시간들이 없으면 저는 제 자신을 잃어버릴 것 같아요.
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과거의 시간은 이미 당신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것을 팔았다고 해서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단지 당신이 그것을 마주하지 않으려고 했을 뿐이죠.
남자는 깨달았다. 과거의 아픔과 실패는 그를 더 강하게 만들었고 지금의 그를 만든 밑거름이었다는 것을. 그는 노인에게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제 과거와 화해할 준비가 된 것 같아요.
그날 이후 남자는 과거의 기억들을 하나씩 마주하기 시작했다. 아픔도 후회도 실패도 모두 그가 걸어온 길의 일부였다. 그는 이제 더 이상 과거를 팔지 않았다. 대신 그 시간들을 소중히 간직하며 현재를 살아가기로 결심했다.